안녕하세요, 흉아TV입니다. 오늘은 요새 가성비 오마카세로 유명한 스시카야 논테를 가보려고 합니다. 스시카야 논테는 장안동에 위치해 있고 예약은 네이버로 봤는데 네이버 예약 너무 어려워요. 차라리 셰프님 인스타에서 취소되는 걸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내부에는 테이블이 한 개 있고 카운터석인 다찌에는 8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. 좌석마다 기본적으로 따뜻한 녹차가 들어있는 주전자가 있고 물수건이 있어요. 물수건이 따뜻했으면 더 좋았을 듯 합니다. 처음에는 입맛을 돋기 위해 샐러드가 나옵니다. 샐러드의 드레싱은 오리엔탈 소스인 것 같고 무난하면서 그리고 포인트는 알록달록한 후레이크입니다. 식사 전에 나오는 츠마미로는 사시미 두 점이 나오는데 앞에는 연어병치, 뒤에는 즙으로 훈연한 삼치입니다. 둘 다 간장은 발라져 있고요. 연어병치라는 생선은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맛이 담백하면서 씹히는 식감도 적당해서 좋았어요. 그리고 즙으로 훈연한 삼치 역시 담백하면서 깔끔했습니다. 이날 날씨가 더워서 시원한 생맥주 한 잔을 마시고 싶었는데 생맥주가 없어서 산토리 하이볼로 주문했습니다. 마 간 거랑 참치 속살, 해조류, 연어알, 우니가 올라가져서 나옵니다. 셰프님이 한 번에 먹으라고 했는데 왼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 쉽지 않아요. 저는 무난하게 잘 먹었는데 말을 싫어한다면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 장국이 나왔는데 맛이 너무 밍밍해서 한 입 먹고 더 이상 먹지 않았습니다. 이제 초밥이 나올 차례입니다. 잠시 셰프님 초밥 만드는 모습을 감상해 보시죠.
초점은 광어입니다.
처음 시작은 광어입니다. 광어는 따로 숙성한 것 같지 않았고 적당히 쫄깃쫄깃해서 전형적인 광어 초밥의 맛이었습니다. 광어 초밥을 먹은 뒤에 밥양, 와사비 양에 대해서 물어보셨고 저는 와사비를 매우 좋아해서 더 넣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두 번째는 도미인데요. 이날 worst를 뽑으라면 도미였어요. 도미 특유의 맛은 전혀 없고 밍밍하면서 살이 흐물흐물했다고 해야 하나? 세 번째는 연어병치입니다. 연어병치 오늘 처음 먹는데 왜 이렇게 맛있죠? 담백하면서 씹히는 식감이 적당한 그 맛을 진짜 먹어보셔야 됩니다. 네 번째는 청어입니다. 오늘의 베스트라고도 할 수 있었는데 진짜 기름짐이 흘러 넘치는데 최고입니다. 살짝 장가시가 느껴지기도 하는데 다 용서됩니다.
다섯 번째는 가리비와 우니의 조합입니다. 당연히 단새우와 우니의 조합일 줄 알았는데 오늘은 북해도산 가리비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. 당연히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고 우니의 크리미함 진짜 good입니다. 여섯 번째는 메지마구로라고 하는 10kg짜리 새끼 참치입니다. 자연산 생참치이긴 했지만 맛은 그냥 아쉬운 참치 맛이었습니다. 일곱 번째는 잿방어입니다. 이제 곧 잿방어철이라 그런지 살짝 기름졌고 사각사각 씹히는 맛이 괜찮았습니다. 여덟 번째는 전갱인데요. 초절임으로 된 간이 딱 적당했고 살짝 비리기는 했지만 간하고 기름짐으로 충분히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. 아홉 번째는 삼치입니다. 집으로 훈연한 냄새가 너무 좋았고 담백하면서 맛있어요. 단 겉이 살짝 질기긴 했는데 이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안 하고 장어가 나온다는 것은 마지막이라는 뜻이죠. 장어에는 보통 소스를 뿌려서 맛을 내는데 셰프님은 장어 위에 소금을 뿌려서 신기했고 누구나 좋아할 만한 단짠단짠한 맛이었습니다. 가츠산도가 나왔습니다. 가츠산도만 따로 팔아도 될 정도로 한 입 먹으면 바로 맥주 한 잔을 부를 맛입니다. 저녁에 약속만 없었더라면 테라 병맥주를 시켰을 거예요. 아, 지금 보고 있는데 또 먹고 싶네요. 후식으로 대창이 들어간 탄탄면이 나왔어요. 젓가락으로 한 입 정도의 양이었고 매콤하면서 대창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느끼했어요. 셰프님이 해장으로 딱 좋다고 하시네요. 디저트로는 흑임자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. 흑임자 맛이 나면서 그냥 꾸덕꾸덕한 아이스크림입니다.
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요. 저는 25,000원으로 남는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셰프님께서 와사비 양 이런 것도 괜찮은지 계속 물어봐 주셔서 좋았고, 25,000원으로 저는 예약만 잘 한다면 또 오고 싶어요. 디너도 솔직히 궁금하고요. 일반 그 초밥집 있잖아요. 판초밥집보다는 조금 돈을 더 투자하고 여기 오는 게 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흉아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